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하우투 암웨이에서 이번에 뉴트리라이트, 엔바이 뉴트리라이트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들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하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오늘 내일 출시되는 제품이고, 저는 미리 이제 구매해서 어, 시음도 해보고 맛보았는데요. 정말 대박입니다. 어, 저희가 여러분 이번에 새로 나온 어, 제품들은 어, 단백질 종류, 그래서 마시는 푸로틴, 그리고 어, 쿠키가 나왔어요. 그래서 푸로틴 쿠키, 그 다음에 콤부차. 그래서 이 나온 세 가지 제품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겠는데요. 엔바이 뉴트리라이트는 어, 저희 암웨이 브랜드고요. 뉴트리라이트가 있는데 엔바이가 또 왜 있지? 그러는데 원료는 그대로 저희 뉴트리라이트 암웨이사에서 공급이 되어지고 저희 나라에서 어, 공정들은 만들어져서 생산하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훨씬 또 저렴하게 누구나가 그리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품들로 새롭게 선보이는 라인들입니다. 그래서 요즘 여기에서 계속 신제품들이 나와서 어, 너무 맛있고 또 굉장히 센스 있고 젊은 층들도 좋아할 수 있는 제품들이 지금 마구마구 매달 매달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백질 다들 어, 중요해, 먹어야 돼 라고 알고 계시죠? 근데 실질적으로 단백질이 어, 여러분들은 뭐 고기나 뭐 두부나 콩이나 이런 것들에 들어있기 때문에 별로 맛이 없어. 그렇지 않으면 또 맛있는 게 또 가미된 것들은 고기를 먹으려고 하면 또 지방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단백질에 대해서 좀 많이 혼란을 겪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백질은 저희 몸에 가장 중요한 구성 물질이기도 하고 영양소 공급이기도 하고, 저희가 실질적으로 저희 몸의 머리, 피부, 손톱, 발톱부터 저희 온몸의 모든 겉과 속의 모든 구성 성분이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많이 먹지 않는다는 게 가장 문제이고, 최근까지도 저희 나라가 단백질 굉장히 부족이었고 다른 나라에서는 많이 권장을 하는데 저희 나라에서는 주로 이제 막 고기로 많이 섭취를 하셔가지고 또 뭐 혈당이라든지 어 그런 혈관 질환 문제들이 또 대두되어서 단백질에 대해서 이제 많이 혼란을 겪었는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조금 시대가 지나다 보니까 요즘 면역을 올리고 싶고 또 호르몬이라든지 어, 효소 이런 만드는 물질들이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단백질을 어떻게 하면 더 먹지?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지? 근데 이런 고민들이 대두되면서 어, 지금 이렇게 맛있는 단백질들이 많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보면 이 하루 탄탄 영양 든든 맛있는 어, 푸로틴. 어, 정말 이거는 여러분이 드시면 일반 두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마셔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거든요. 여기 들어있는 게 푸로틴 십사 그램이 들어있고요. 우리가 보통 하루 성인이 필요한 영양 단백질 양이 오십에서 육십 그램이거든요. 근데 얘가 십사 그램이나 들어있고, 그거나 현미, 밤, 고구마, 다시마, 감, 생강, 청양고추, 그리고 쌀, 그다음에 한과, 아마란스, 브로콜리, 사탕수수, 완두, 해바라기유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단백질도 충분히 공급되면서 한 끼 식사나 간식으로도 정말 충분하고 포만감도 있습니다. 단백질의 장점이 어, 먹고 나면 배고프지 않고 든든함이 오래가고 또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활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단백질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프로틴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전혀 소리가 없죠. 어, 우리가 보통 음료를 마시려면 좀 흔들어서, 또 이거는 약간 이렇게 단백질 가루나 고형들이 있기 때문에 흔들어야 되는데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열으셔서 공기가 일단 들어가면 이제 이게 진공 상태에서 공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잠그셔서 살짝 흔드세요. 소리 들리시죠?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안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두유가 하고 색깔이 거의 같은데 조금 두유보다는 약간 투명하면서 네, 이런 딱 이백오십 정도의 네, 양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양도 든든하고요. 또 마셔보시면 어, 맛도 아주 네, 최고입니다. 자, 이제 요즘에 대두된 문제가 환경 쓰레기 문제가 지금 상당히 심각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정말 센스 있게 만들어 놓으신 게 분리수거하기도 거의 완벽하게 분리수거가 됩니다. 그래서 손을 안으로 물로 한번 헹구셔야 되겠죠. 이 안에 있는 내용물 물로만 한번 헹궈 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떼시면 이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플라스틱 쓰레기로 버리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굉장히 편하시거든요, 뜯기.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분리수거를 이렇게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종이 팩으로 분리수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푸로틴 쿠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만 들어도 저는 이름을 들으면서 정말 너무 센스 있다고 생각한 게 밀당 그 맛 가꾼 푸로틴 쿠키거든요. 그래서 이 밀당 그 맛 그러면 이제 아, 내가 밀가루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쿠키라든지 또 빵이라든지 이런 간식들이 정말 우리가 우리 입을 즐겁게 해줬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건강에는 굉장히 좋지 않았죠. 그런데 이번에 이 밀당 그 맛 가꾼 푸로틴 쿠키는 밀가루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밀가루의 당은 그만이라는 뜻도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우리가 더 이상 이제 밀가루와, 어, 밀당을 하지 않아도 프로틴으로만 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틴과 식이섬유로, 어, 반죽을 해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면 저희가 단백질로 요리를 해봐도 이 밀가루처럼 그렇게 덩어리여져서 쿠키를 만든다는 게 정말 이 반죽하기가 쉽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여러 번의 공정을 거쳐서 밀가루를 안 넣고 건강한 쿠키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이 만드신 분들이 너무 고생을 해서 만드셨다는 게 이번에 이 프로틴 쿠키인데, 그렇게 해서 밀가루하고 식이섬유만 가지고 여러 공정을 통해서 반죽을 하셔서 그 반죽을 그대로 오븐에 어, 찍어서 넣어서 바로 나오면, 저희가 그 다른 유튜브에도 그 공정 영상이 있습니다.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치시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구워서 바로 봉지에다가 넣어가지고, 네, 나온 쿠키가 그래서 갓 구운 프로틴 쿠키, 쿠키입니다. 건조하거나 하지 않고 구운 다음에 바로 봉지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포장이 돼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들 요즘에 또 간식, 또 저희가 면역도 올리고 싶어서 될 수 있으면 밀가루라든지 그런 또 트랜스 지방 이런 게 안 먹기 위해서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하잖아요. 그리고 요즘 또 다이어트 또 저희가 신경도 쓰이는데, 네, 어른도 또 아이들도 정말 안전하고 맛있게, 또 이게 약간 치즈 맛이 나요. 그래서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오도독한 맛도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로틴 쿠키로 이제는 걱정 없이 또 아이들도 안전하게 여러분 이제 간식, 간식을 들, 드실 수 있고, 더더구나 이게 프로틴이기 때문에 이 프로틴 또 함량이, 어, 십이 그램이에요. 십이 그램이면 상당히 많은 양이거든요. 이 한 봉지가. 그리고 한 팩에 네 봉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충분한 단백질 섭취도 하실 수 있는, 예, 맛있는 프로틴 쿠키를 드셔보십시오. 네, 그리고 프로틴, 맛있는 프로틴하고, 어, 이거하고 같이 또 드시면 환상의 궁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거의 프로틴을 하루에 거의 이십 넘게 드실 수 있는 아주 충분한 프로틴 공급이 될 것 같습니다. 콤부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이번에 저희가 새로 나오면서 콤부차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콤부차가 뭘까 하고 이제 찾아보니까 어, 굉장히 콤부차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 콤부차 같은 경우는 이 발효된 음료거든요. 그래서 이 콤부차가 가지고 있는 그 발효에 의해서 나오는 그 탄산, 그리고 그 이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굉장히 저희 건강에 좋아서 위라든지 신장, 그리고 몸의 해독, 음, 여러 가지 우리 몸에 좋은 부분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산화 기능도 있고, 그래서 우리 몸에, 어, 그러다 보니 자연적으로 몸을 건강하게 해주면서 또 유산균도 들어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내가 몸을 예쁘고 날씬하게 만들고 싶을 때 또 허리우드 스타들이 본인들의 또 몸매 관리를 위해서 네, 체지방에도 굉장히 도움을 준다 해서 이 콤부차가 요즘의 대세입니다. 그런데 이 콤부차가 저희가 주변에서 들어보니까 맛 때문에 굉장히 호불호가 많더라고요. 어, 너무 맛없다는 분도 있고, 어, 너무 매력적이라는 분들도 있고, 어, 약간 식초처럼, 음, 발효음료이기 때문에 강한 맛이 나거든요. 근데 제가 마셔보니까, 어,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저는 이제 이 두 가지 다 먹어봤는데, 이 생기톡 심쿵 바디 콤부차, 그러니까 이름 딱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생기톡 이거 드시는 순간에 졸렸던 눈 번쩍 트입니다. 여러분 졸리실 때도 이 콤부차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좀 나른할 때, 아 그리고 좀 처진다 하실 때 이걸 드시면 <laughs> 정말 몸이 톡 하고, 어, 생기를 얻-, 얻고요. 그 다음에 이 파우더 형식과 그 다음에 이 음료로 된 두 가지 형태가 나오는데, 이 파우더 타입은 이제 좀 콤부차 맛이 굉장히 신맛이 강하고 독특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좀 부드럽고 나는 처음 이걸 먹어봐, 그래서 난 좀 강한 게 싫어, 좀 시험 한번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파우더 타입으로, 어, 드셔보시고, 아 나는 콤부차 좀 먹어봤고 좀 나는 좀 더 강하고 매력적인 맛을 원해 그러시면은 이 콤부차 음료로 된 걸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음료가 훨씬 더 좀 강하고 굉장히 신맛이 또 톡 쏘서 막 처음 드실 때 어? 할 느낌도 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이걸 한번 음료에 먼저 타서 맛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파우더 타입은 좀 대부분 맛이 좀 부드러우세요. 그래서 물을 먼저 넣으시고, 어, 물량은 뭐 이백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이 원하신 대로 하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는 따뜻하게 또 겨울에는 차로 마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아니면 나의 시원한 게 좋아하면 얼음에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얘는 베리 맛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드셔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미세한 파우더로, 어, 이제 색깔도 예쁘죠. 핑크빛이 났다가 나중에는 연한 갈색빛이 납니다. 다음 음료로 된 우리 콤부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차하고 녹차를 우린 물에 유기농 사탕수수, 원당, 효모를 넣어 발효시킨 음료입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중에도 많은, 어, 콤부차들이 있지만 정말 저희 암웨이에서 또 뉴트라이트에서 가장 저희 암웨이가 독보적인 건 전 세계 브랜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가장, 어, 건강에 있어서 정말 선구자라고 할 정도로 불리는 이유는 원료입니다.
암웨이는 어, 본인들이 직접 씨앗부터 원료까지 재배해서 그 나온 원료를 가지고 모든 뉴트라이트, 아티스트리, 또 세제 제품 이런 모든 제품들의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또 없는 원료들은 정말 전 세계를 다니면서 원료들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콤부차도 그 원료들을 전 세계에서 다니면서 저희 또 코로나하고 겹치면서 굉장히 이 들어올 때 힘든 과정들을 거치면서 또 이게 만들어낸 이 콤부차라고 하거든요. 또 이 원료를 들어와서 또 기계에서 다시 이걸 발효시킨 오백육 시간이나 발효시킨, 음, 콤부차이기 때문에 질적으로도 저는, 어, 최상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드셔, 드셔보시면 맛도 굉장히 맛있고요. 이 음료는 망고 피치 맛을 넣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셔보시면 또 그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 발효하면서 밑에 이런 약간 침전물이 있거든요. 침전물이 이건 자연적으로 원료에서 나온 침전물이고요. 있으니까 드실 때 이거를 조금 흔드셔야 되는데 세게 흔들면 제가 해보니까 따를 때 나중에 굉장히 거품이 엄청나고, 어, 사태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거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부드럽게, 아니면 이렇게 좀 살살살 흔드셨거나 아니면 좀 흔드신 다음에 조금 놔두셨다가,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뚜껑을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소리 나죠? 또 거품이 이렇게 딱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뚜껑 한번 쳐주면 또 이제 가라앉는 그런 팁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냄새도, 음, 예, 이제 망고 냄새가 나고요. 그 다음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약간 와인 느낌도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내가 좀 알코올 섭취는 못하고 술 느낌은 내고 싶어 하시면, 네, 보면 굉장히 탄산이 이게 발효시키면서 나온 탄산이에요. 그래서 이 파우더 타입보다 훨씬 탄산이라든지 더 많죠. 많고, 그리고 얘는 발효시키는 과정에 알코올이 생성이 조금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알코올 성분은 들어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어, 어린 아이들이나 또 뭐 임산부나 이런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 맛을 보면 얘는 달달한 맛이 나면서 그 베리 맛이 나면서 그냥 아, 새콤하다? 예, 이런 느낌입니다. 얘는 막 먹으면서 탁 쏘는 맛이 있고, 망고 맛 때문에 굉장히 달콤한 맛이 더 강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훨씬 톡 쏘는 맛은 얘가 더 강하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먹어봤을 때 이게 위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위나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좋은 게 얘가 들어가서 위 점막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활성화를 시켜주고, 그래서 이 콤부차가 어, 소화도 잘 시켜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드시면 또 체지방도 빠지고 이런 장점을 많이 가진 콤부차, 예, 올해 많이 드시면서 예쁜 몸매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콤부차 병도 여러분 버리실 때 여러분이 항상 이렇게 음료를 드시면 이 비닐 포장들이 뜯기 어려우셨잖아요. 이번에는 정말 이렇게 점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여러분들이 뜯으셔서, 네, 오늘은 우리 이번에 엔바이 뉴트리라이트에서 새로 나온 어, 콤부차, 마시는 푸로틴, 그리고 푸로틴 쿠키 이렇게 저희가 오늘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 나온 제품들은 어, 예전에 비해서 어, 굉장히 좋은 게 맛있어졌어요. 저희가 보통 건강에 좋아하면 맛이 없다, 그래도 참고 먹어야 된다, 저희가 그렇게 말했었는데 이제는 정말 맛으로도 예, 어떤 여러분들이 커피숍에 가셔도 이보다 더 맛있고 고급스러운 또 질이 좋은 음료는 찾기 어려우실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건강도 잡고 또 면역도 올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간식도 또 살이 안 찌면서 여러분이 예쁜 몸매도 만들 수 있는 어, 이런 새로운 음료들이 또 쿠키가 여러분을 입맛도 즐겁게 또 몸도 예쁘게 만들어 줄 것 같아서 앞으로도 엔바이뉴트리라이트 또 새로 나올 제품들도 기대가 되고, 또 이 제품들 꾸준히 애용하시면서 여러분들 건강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